왼손은 허리 위에 그냥 가볍게 올려두고 오른손은 이제 풋발을 잡으러 갈 거예요. 근데 잡으러 갈 때 옆구리 길이가 달라지지 않게, 아까 우리 예쁘게 몸을 활처럼 휘어내 볼게요 했는데 그런 움직임 없이 양쪽 옆구리 길이 똑같고 양쪽 목 길이 똑같은 상태로 갈 거예요. 그러려면 선생님들의 왼쪽 엉덩이를 이렇게 들고 가야 돼요. 앉아있는 체어 매트에서 왼쪽 엉덩이를 이렇게 들면서 페달 살짝 잡아보세요. 왼쪽 엉덩이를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요. 바닥에서 띄우세요. 그렇죠. 그럼 왼쪽 무릎도 살짝 하늘 쪽으로 들려 있겠네요. 지금 하늘과 가까운 옆구리가 길어져 있으면 돼요. 활이 되어 있으면 돼요. 조금 더 왼쪽 엉덩이, 왼쪽 무릎을 살짝 들고 왼쪽 옆구리 살짝만 조여볼게요. 오케이. 엉덩이를 하늘 쪽으로 드시면 돼요. 옆구리 길이가 달라져 있지 않게 왼쪽 옆구리를 살짝 더 조여보세요. 너무 페달을 눌러서 그래요, 선생님. 너무 내려가서. 엉덩이는 들어두고 상체를 살짝 일으키면 옆구리 길이가 비슷해져요. 자, 살짝만 일어나세요. 엉덩이는 그대로 일으켜두고 왼쪽 엉덩이 들고. 오케이. 허리 조금 더 오목하게. 자, 요거 유지하시면서 옆구리 길이 똑같은 상태 유지하고 요렇게가 아니라 그대로 엉덩이 더 들면서 페달 살짝 눌러보세요. 엉덩이 들면서 왼쪽 엉덩이 들면서 다시 살짝만 돌아오세요. 왼쪽 엉덩이는 계속 띄워둘 거예요. 요렇게 페달 눌렀다 돌아왔다 할 거예요. 허리가 양쪽이 길이가 달라져 있지 않게, 특히 왼쪽 옆구리가 활처럼 휘어져 있지 않게 정면 볼게요. 자, 천천히 5번만 왼쪽 엉덩이 들고 페달 살짝 눌러보세요. 하나, 대들이 돌아왔다가 그렇죠. 둘, 슝 이런 식으로. 그렇죠. 돌아오고 셋, 허리가 움직이지 않게. 그렇죠. 또 넷. 그럼 왼쪽 엉덩이 무릎을 더 높이 드시면 돼요. 돌아왔다가 다섯, 후, 세 번만 더 할게요. 하나, 나는 그냥 인형이 된 거예요. 허리 움직여지지 않는 관절 인형 말고. 돌아왔다가 둘, 후, 뻗정허리, 뻗정허리. 마지막 한 번 더, 셋. 오지 말고 거기 계세요. 어이구, 버티세요. 들고 있는 왼쪽 무릎, 왼쪽 무릎 옆으로 벌리세요. 아까 우리는 오늘 쩍벌을 겁나 많이 했죠. 돌아올게요. 둘, 쩍벌. 그렇죠. 돌아오겠습니다. 셋, 쩍벌. 오케이. 넷, 쩍벌. 그렇죠. 다섯, 벌렸다가 세 번만 더. 하나, 쩍벌. 오리궁뎅이. 두 번만 더. 둘, 쩍벌.
마지막 셋, 쩍벌 기다리세요. 쩍벌하고 버틸게요. 5, 4, 3, 2, 1. 다리 오므리고 잠깐 일어나세요. 그래서 와서. <laughs> 아마도 앞에 거울이 없으면 이렇게 사이드 포지션 옆으로 뭔가 몸을 움직일 때 내가 지금 정렬이 잘 되어 있는가가 인지가 잘 안 될 수 있어요. 네, 일단 스스로 계속 느끼세요. 내 어깨랑 골반은 계속해서 평행인 상태로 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관절 인형 말고 그 딱딱한 인형 있잖아요. 마론 인형. 나는 그냥 마론 인형이야. 그렇게 생기셨잖아요, 우리 선생님들이. <laughs> 그러니까 마론 인형 돼서 다녀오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제 돌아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왼쪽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왼쪽 옆구리 길어지지 않게 왼쪽 엉덩이를 높이 치켜 올리면서 페달 잡고 내가 누를 수 있는 만큼 또 조금 더 내려와 주세요. 더 내려가세요. 더 내려가세요. 할 수 있는데 아끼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시선 정면. 그렇다면 지금 구부러져 있는 왼쪽 무릎을 천천히 피면서 엉덩이 아래에 있는 사람은 발로 찬다고 생각하세요. 뻥. 그렇죠. 다시 무릎 구부려 돌아오면서 시선 정면.
여기가 저린데.
너무 저렸어요. 아이고, 여기 자극이 있는 건 맞는데 선생님 살짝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서 해도 돼요. 다리 다 안 움직여도 돼요. 요거예요. 발 차고 오시면 돼요. 갑니다. 하나, 쭉. 다시 돌아오기. 둘, 쭉. 다시 돌아오고. 셋, 옆구리가 달라지지 않게. 넷, 옆으로 발차기. 다섯, 빵. 세 개만 더. 하나, 후. 그렇죠. 둘, 후. 골반 돌아가지 않게. 셋, 무릎 펴고 버틸게요. 자, 이 상태에서 발은 flex. 발 뒤꿈치로 천천히 아주 작게 엉덩이 아래쪽에 동그라미를 그려볼게요. 방향 상관없어요. 하나, 둘, 셋, 허리 움직이지 않게. 넷, 반대로 그리겠습니다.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들고 잠깐 버틸게요. 5, 4, 3, 2, 1. 무릎 구부리고 제자리 한번 돌아와 볼게요. 오케이. <laughs> 괜찮아요? 여기 지날 수 있어요. 맞아, 맞아. 엉덩이 자극 있어요? 옆구리도 좀 자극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은 연결해야 되잖아요. <laughs> 같이 천천히 할게요. 개수 많이 안 할게요. 한번 연결해서 동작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왼쪽 엉덩이 번쩍 들어 올리면서 왼쪽 옆구리 길어지지 않게 활대지 않게 페달 잡고, 자, 페달을 누르고, 그렇죠. 쩍벌. 다시 돌아오고 무릎 펴고 다시 무릎 구부리고 제자리 돌아오기. 요 정도로만 할게요. 선생님들 표정이 <laughs> 길게 하면 안 될 것 같았어. 요 정도 움직임 연결하는 게 괜찮죠? 지금 <laughs> 다시 해볼게요. 잘했어요. 안 돌아오고 계속 할 거예요. 자, 왼쪽 엉덩이 들어서 준비하겠습니다. 옆구리 길이 똑같이. 엉덩이는 계속 들고 있을 거예요. 자, 하나, 페달 누르고, 둘, 쩍벌, 셋, 다시 돌아와서, 넷, 무릎 펴고, 다섯, 무릎 구부리고, 제자리, 여섯, 여섯 카운트만 다시 한번. 아니, 페달에서 온전히 손 뗄 때까지 올라오진 않아요. 엉덩이 든 상태까지 누르고 요 정도만 돌아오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여섯 카운트만 할게요. 가겠습니다. 자, 누르고 준비할게요. 엉덩이 들었어요. 하나, 페달 누르고, 둘, 짝발, 3, 제자리, 4, 무릎 펴고, 5, 구부리고, 6, 돌아오고, 다시 한번 둘, 누르고, 쩍벌, 벌리고, 다시 제자리, 무릎 펴고, 그렇죠. 무릎 구부리고, 상체 살짝만 일으키고, 카운팅, 여섯 카운트, 1, 누르고, 2, 쩍벌, 3, 제자리, 4, 무릎 펴고, 5, 구부리고, 제자리, 그렇죠. 한 번 더, 1, 후, 2, 그렇죠. 3, 무릎 펴고, 5, 무릎 구부리고, 6, 일으키고, 두 번만 더, 하나, 더 내려왔다가 쩍벌, 후, 3, 제자리, 4, 무릎 펴고, 5, 무릎 구부리고, 일어나기. 마지막입니다. And 1, 2, 3, 4, 5, 6. 잘하셨어요. 일어나세요. <laughs> 선생님이, 아이고, 그랬었다. 움직임 연속 있게 이렇게 묶어서 갔을 때 어때요? 집중력이 조금 더 생기죠? 그대로 어디 보자. 아, 체어 뒤쪽으로 reformer 박스 내려오는데 두 발을 내리고 잠깐 그대로 앉으세요. 반대쪽 넘어갈 건데 넘어가는 길목에서 요거 하나만 하고 갈게요. <laughs> 아이고, 너무 아팠다, 너무 아팠다. 뒤에 스프링은 파란색 두 개입니다. 생각보다 강하지 않아요. 그리고 엉덩이 위치는 체어 매트 가운데에서 살짝 선생님들 발 있는 쪽으로 reformer 살짝만 앞으로 나온 상태. 두 손은 등 뒤로 보내서 페달을 편한 식으로 그냥 잡으세요. 가볍게 페달을. 거기는 체어 매트고 페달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선생님들 편한 식으로. 내 손가락이 너무 페달 밑으로 들어가 있으면 위험하니까 손가락 조심히. 발은 들리지 않아요.
발바닥을 두 발은 골반 너비 두 번째 발가락까지 11자, 발을 완전히 박스에 찰싹 붙여놓은 상태. 발 띄우지 마세요. 발 붙이세요. 발 붙이세요. 무릎 너무 모아지지 않게. 발 뜨지 마세요. 발 띄우지 마세요. 발 완전히 박스에 붙이고, 붙이고. 다리 고정 하고 나서 페달 누를 수 있는 만큼만 눌러볼게요. 뒤로 누우세요. 누운 거 맞죠? 다시 일어나 보세요. 발이 들려있지 않아요. 두 발을 발바닥을 reformer 박스에 찰싹 붙여주세요. 발 띄우지 않게. 발이 자꾸 들리면 조금 더 앞쪽으로 나와 앉으세요. 조금 더 앞쪽으로. 편안하게, 편안하진 않죠. <laughs> 뒤로 누웠다 일어났다, 누웠다 일어났다. 천천히 5개 해볼게요. 스프링 약해요. 가겠습니다. 하나, 뒤로 누우세요. 시선 정면, 시선 정면. 다시 일어나기. 후, 복부 힘. 둘, 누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누웠다가 일어나기. 시선은 계속 정면을 볼게요. 셋, 턱을 살짝 당기세요. 쇄골 쪽으로. 그렇죠. 일어나고. 넷, 뒤로 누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눕고, 또 일어날 때 복부에 힘주고 쭉쭉쭉쭉. 다섯, 뒤로 누웠다가 배에 힘을 주면서 일어날게요. 복부. 그렇죠. 세 개 더. 하나, 눕고 눕고 눕고. 왔어 왔어 왔어. 후, 어디 허리? 둘, <laughs> 아, 배에 힘. 그건 괜찮네요. 일어나고 마지막 하나만 더. 셋, 누웠다가 복부에 힘을 주고 일어나세요. 가는 길목에 그냥 살짝 다음 동작에 워밍업을 해본 거예요. 다시 이제 왼쪽으로 <laughs> 걸터 앉으세요. 이쪽으로 걸터 앉으세요. 허리는 괜찮죠? 근데 복부에 힘 느껴졌어요? <laughs> 앞으로 걸터 앉아. 의자 앉은 것처럼. 쑥 엉덩이 쑥 집어넣고 걸터 앉으세요. 네. 오른손은 허리 위에. 근데 중심 잡기 좀 불편하네. 그럼 옆으로 펼쳐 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엉덩이 들면서 페달 위에 손, 옆구리 길이 똑같게 오른쪽 엉덩이 번쩍 들어야 돼요. 번쩍. 그렇지 않으면 옆구리가 활처럼 휘어져요. 더 들어야 돼요. 수연쌤 좀만 더 드세요. 페달을 많이 누르는 것보다 지금은 오케이. 지금 좋습니다. 그대로 페달을 누를 수 있는 만큼 내려갑니다. 상체가 활처럼 휘어지지 않을 만큼만 살짝만 일어나세요. 둘, 누웠다가 옆으로 기울어졌다가 돌아오기. 그렇죠. 셋, 갑니다. 일어납니다. 넷, 후, 들이마시면서 돌아왔다가 다섯, 후, 세 개만 더 할게요. 하나, 내려갔다가 그대로 일어나고 둘, 옆구리 길이 유지해 주세요. 돌아왔다가 마지막 하나만 더. 셋, 내려가서 잠깐 버티겠습니다. 시선 정면 볼게요. 5, 4, 3, 2, 1. 잠깐 돌아오고.
이번에는 내려가면 쩍벌 해야 되는 거 아시죠? 이제 순서 다시 쩍벌, 쩍벌. 옆구리 길이 많이 잡으셨어요. 잘하셨어요. 아까는 처음이니까 이게 인지가 잘 안 됐던 것 같은데 반대쪽 할 때 혹시 반대쪽이 다 잘 돼. 그죠? 한번 해봐가지고. 자, 가볼게요. 오른손은 허리 위에, 왼손은 페달 위에, 오른쪽 엉덩이 번쩍 치켜 올려서 오른쪽 옆구리가 활처럼 휘어져 있지 않게. 좋습니다. 더 눌러서 내려가세요. 조금 더 내려가세요. 하지만 이제 버틸 수 있는 만큼 발목 일단 편하게 둘게요. 지금 정신 없으니까. 오른쪽 무릎 끝, 쩍벌. 하나, 천천히 움직이세요. 너무 흔들리면 둘, 다 무너지니까. 천천히. 그렇죠. 셋, 골반이 돌아가지 않을 만큼만 쩍벌. 넷, 그렇죠. 다섯, 골반 오른쪽으로 돌아가지 않을 만큼만 세 개만 더. 하나, 후, 둘, 무릎 끝을 옆으로 보냈다 오시면 돼요. 하나만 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쩍벌, 쩍벌. 그 강아지들이 소변 누는 것처럼 쩍벌. 버티기. 5, 4, 3, 2, 1. 오른다리 제자리, 상체 일어나서 잠깐 쉬기. 진짜 강아지들 쩍벌. <laughs> 소변 누는 것처럼. 괜찮아요? 아, 그러면 이제 또 내려가서 이제 무릎 펴고 구부리고 또 해야 돼요. 그래야 연속할 수 있으니까. 또 가볼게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예, 옆구리 길이 똑같아졌어요, 지금. 근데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게 살짝 허리 오목하게. 살짝 가슴 좀 내미시면 돼요. 페달 살짝 누르고 있는 거 맞지요? 자, 구부러져 있는 오른 무릎을 피면서 엉덩이 아래 발차기. 그렇죠. 무릎 구부려 제자리. 엉덩이 떨어뜨리지 마세요. 오른쪽 엉덩이 둘. 후. 다시 제자리. 셋. 발차기. 그렇죠. 제자리. 넷. 시선 정면. 그렇죠. 돌아오고. 다섯. 발차기 아래쪽으로 뻥. 세 개만 더 할게요. 하나. 뻥. 천천히 돌아와서 허리 구부리면서 돌아오지 않게. 둘. 쭉. 하나만 더. 셋. 돌아오지 않고 버티기. 발목 flex. 발 뒤꿈치로 동그라미 찌끄맣게 그릴게요. 하나, 둘. 골반이 움직이지 않게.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더 뒤쪽에 그리세요. 넷. 버틸게요. 그대로 버티세요. 5, 4, 3, 2, 1. 오른 무릎 구부리고 상체 일으키면서 제자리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왔어요? 왔어요? 그럼 이제 연결해서 가도 되죠? 아까처럼 이제 6개 연결해서 가볼게요. 연결해서 하는 건 몇 개 안 해요, 그냥. 그죠? 근데 이제 집중하는 거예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다시 페달 살짝만 눌러서 오른쪽 엉덩이 들고 내 몸은 기울어져 있으나 정면에서 보면 그대로 곧고 예쁘게 일자 모양을 유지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페달 먼저 누르고 그 다음 쩍벌, 다시 돌아와서 무릎 펴고 구부리고 상체 살짝 일으키고 카운팅 할게요. 1 and 2, 3, 4, 5, 6. 그렇죠. And 둘, 1, 2, 3, 4, 5, 6, 셋, 1, 다섯 개, 2, 3, 4, 5, 6, 두 개만 더, and 1, 2, 그렇죠. 3, 4, 5, 일어났다가 마지막 and 1, 2, 3, 4, 5, 제자리. 오, 순서 안 까먹었어. 안 까먹었어. 뭔가 이렇게 동작을 외워서 하는 것도 자꾸 얘기하지만 재미있나요? 재밌죠? 뭐 복잡한 동작이 아니어도 단순한 동작들을 이렇게 내가 외워서 할 수 있는 것도 어떤 재미적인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 좀 워밍업으로 동작을 좀 해보고 나서 이제 하면 괜찮아요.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가 지나가는 길목이었던 포지션 이제 다시 돌아올게요. Reformer 박스가 있는 체어 뒤쪽으로 발